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르빅입니다. 자, 오늘 또 통영 척포항 유빈피싱 탑승해서 한치낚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자리 잡은 포인트는 홍도 남동쪽입니다. 거의 영해 한계선 근처까지 포인트를 잡았는데요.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바람이 없습니다. 약간 좀 후덥지근한 그런 날씨네요. 바다도 완전 장판이고 뭐 물색 좋고 수온은 보니까 이십일 점 사 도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자, 오늘 또 채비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에기 위에 이 단, 그리고 이카메탈 백 그램, 그리고 밑으로 가지줄 한 일 미터 정도, 총 사 단 하이브리드 채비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지금 오늘 바다가 장판이라서 상황 봐서요, 그냥 일반 직결 다단으로 할 것 같아요. 이런 날은 그냥 다단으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상황을 봐볼게요. 자, 배에서 지금 오징어랑 한치랑 이렇게 첫 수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제 초반 스타트 또 열심히 흔들어서 근처에 있는 한치들 잘 불러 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블랙문 유브이케이로 해보겠습니다. 해무가 살짝 끼고 있는데요, 지금. 자, 히트 소리가 살살 들리는 곳이 슬슬 나오고 있나 본데요. 아직 저는 입질은 들어왔는데 바로 뱉어버리는 입질이라 잡아낼 수가 없었고요. 일단 한 마리를 낚아 올려 봐야 되는데 얘네들 패턴도 좀 알고 수심대도 찾아야 되니까요. 직접 잡아야 정확한 수심이 나옵니다. 오! 십칠! 와, 갑자기 해무가 낍니다. 이거 큰일 났어요. 안 되는데 해무. 이십이! 아이, 깠다 깠어. 와우, 대물이다. 대물, 대물. 야, 오늘 더 자네. 씨알이 오늘 더 자라. 역시 수박그리. 야, 이거 백 마리 잡아도 지퍼백 하나 차겠는데? 지금 입질이 씨알이 워낙 잘다 보니까 씨알이 잔데다가 얘네들이 활성도까지 안 좋으니까 정말 미세하게 건드립니다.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오늘 제가 오늘 거치대, 초리대를 위주로 좀 잘 찍어 볼게요. 입질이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한치가 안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건드리는데 그 알아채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방금 히트 안에도 정말 살짝 건드렸어요. 그걸 잘 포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십삼!
어, 좋아. 요 정도만 돼도 씨알이 이십일! 오케이. 오, 오, 좋아. 이카메탈 노땡. 자자자자. <laughs> 오, 갑자기 순식간에 두 마리가 양쪽에서 나와주니까. 어, 씨알 좋은 애도 있네요. 와, 해무. 큰일 났습니다. 갑자기 해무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이십오! 와, 너무하다. 삼십! 나오면 다 한치긴 하네. 오징어는 없네요. 스물셋! 오씨, 쌍거리. 스물셋! 전갱이. 스물일곱! 와, 호래기. 호래기. 스물일곱! 스물일곱! 전갱이. 이십칠! 수박 그린.
혹시 가지줄 굵나요?
예, 아니, 이거? 이십칠! 예. 한 일 미터? 일 미터 좀 안 되게. 자, 메탈. 이십칠! 다단 가야겠다. 전갱이.
이십칠! 이십칠 내려가면 문다. 거치를 잘 물어, 거치. 자, 수박 그린. 이십칠! 입질을 잘 봐야 돼. 야, 갑자기 입질이 또 없어. 삼십! 이카메탈. 삼십! 삼십! 이십오 미터 입질 오네. 이십오 미터. 이십오! 이십이! 전갱이 나올 듯 말 듯. 애간장 녹이구만. 이십오!
이십오 히터.
격자. 이십오! 수박 그린. 삼십! 이십오! 이십오! 에이.
이십칠! 이십칠! 수박그린. 십팔! 이십! 살짝씩 건드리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잡냐고. 잘 보고 있어야 돼, 입질을. 입질 파악을 잘해야 됩니다. 지금은 그나마 마리수를 하려면. 야, 오징어는 한 마리도 안 나오네. 전부 다 한치. 그런데 씨알이 자라. <laughs> 야, 입질이 딱 끊겼네. 이십삼! 오케이. 브이케이 블랙문. 이십! 으, 이카메탈. 이십이! 방금은 초리대가 멈췄어요. 저것도 입질입니다. 초리대가 딱 멈추는 거. 원래는 살짝 잔노을이 있으니까 배가 움직이면서 초리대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줘야 되는데 초리대가 딱 섰어요. 갑자기. 쓰면 안 되는데 쓰면 안 되는 타이밍에 딱 섰어. 그게 입질입니다. 지금 얘네들이 까딱거리니까 살짝 와가지고 그거를 잘 봐야 잡아낼 수가 있고, 이제 포인트에 따라서 활성도 겁나 좋은 한치만 있는 데는 그냥 뭐 들어가면 나오는데, 아까처럼 이십칠 미터 들어가면 나왔잖아요. 그런 한치가 있는가 반면에 이렇게 입질을 정말 보기 힘들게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물이 이제 살살 가는데요. 초리대에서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잠깐 만져보고 가기 때문에 그 순간 포착을 잘 해가지고 잡아내야 돼. 아, 해무가 깨버린 바람에 뭐 집어는 오늘 안 되고요. 지금 시간이 벌써 한 시입니다. 씨알은 좀 자랐지만 그래도 한치가 마리수가 됩니다. 서른다섯 마리니까 요 시간에. 이십칠! 메탈. 참. 메탈 이십오!
오, 랍, 랍, 좋아, 랍, 랍스타. 어, 잠깐만요. 이십오! 감사합니다. <laughs> 수박그린. 삼십! 이십사! 와, 살짝 들어가는 거 보셨나요? 또 수박그린. 입질을 진짜 잘 봐야 돼. 열여덟! 예, 열여덟! 자, 단차를 확 줄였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되겠죠? 오케이, 이십오! 짧은 가지줄도 됩니다. 입질 확실해요. 가지줄 짧게 하니까. 이십오! 와, 입질 보셨나요? 이 입질이 진짜 약합니다. 이렇게 입질 같지도 않는 입질. 저게 어떻게 입질이지 싶지만 입질입니다. 오, 씨알이. 이걸 봐야 돼요. 아, 피곤하죠? <laughs> 이십오! 와, 살살살살 건드리는 거 보셨죠? 올라탔을 때 챔질해야죠. 올라탔을 때. 전갱이. 아우, 눈 빠지겠네요. 초리 때만 계속 보고 있으니까 눈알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안 보면 금방 놓고 가버린단 말이죠. 얘네들이 에기를 감싸 줄 때 그때를 딱 포착을 해서 챔질을 해야 그나마 걸리니까. 이십팔!
자, 오늘 현재 시간이 세 시입니다. 자, 오늘 하루를 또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은, 해가 막 떨어지고 나서 한치 반응이 들어오긴 했는데 한치들이 대체적으로 씨알이 굉장히 작았습니다. 씨알이 이제 작으면서 활성도 또한 떨어져 있다 보니까 한치가 에기 근처로 왔을 때 에기를 살짝 건드려 보고 에기에 뭔가 이물감이 살짝 느껴진다 싶을 때 바로 놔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 너울이 그렇게 세지 않은 편인데 약간은 이제 꼴랑꼴랑하는, 와, 이것도 입질인데, 자, 이런 식으로 약간은 꼴랑꼴랑하는 그런 움직임이 한치한테는 되게 좋은 영향으로 다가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한치가 살짝 발을 댔을 때 그때 초리대가 살짝 들어가면 그때 챔질을 해줘야 돼요. 아니면 초리대가 가만히 서 있거나 들리거나 그럴 때. 그래서 얘네들이 에기를 만져보고 뭔가 이물감이 느껴지면 바로 뱉어버립니다. 그래서 입질을 되게 집중해서 좀 봐야 되고, 그래야 한 마리씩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 어렵네요. 지금 통영권이 포인트에 따라서 어떤 데는 그냥 넣으면 나오고요. 아까도 잠깐 우리 포인트에서도 이십칠 미터 아까 보셨겠지만 거칠 때 내려가면 입질 들어오고 내려, 내려가면 입질 들어오고, 물론 이제 먹이 활동하는 그런 한치 어군이 있는데 운 좋게 들어가면 그냥 그날은 그냥 쉽게 잡는 거고, 이렇게 한치 어군이 없는 상태에서 먹이 활동하는 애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따문따문 이렇게 지나다니는 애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건져 올리는 포인트는 대부분 입질이 이렇게 약해요. 그냥 입질 파악하는 거 정말 신경 많이 써야 되고, 같이 바로 옆에 있는데 똑같은 채비에 에기를 비슷하게 써도 입질 파악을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마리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제 현재 시간이 세 시인데 마흔여섯 마리, 우리 배가 이제 네 시까지 하니까 좀 더 해서 오십 마리를 한번 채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카메라 끄고 한번 편안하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